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오늘 소개할 차량은 랜드로버 레인지로버 스포츠 차량입니다. 이천칠 년식으로 십일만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이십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 보시겠습니다. 핸들입니다. 크루즈 컨트롤과 핸들 리모컨이 적용된 차량입니다. 계기판입니다. 계기판상 총 주행거리는 십일만 구천팔백팔십구 킬로미터입니다. 블랙박스와 하이패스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좌우 독립 에어컨이 적용된 차량입니다. 뒷좌석 보시겠습니다. 트렁크 보시겠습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